자, 서남시찰 10분의 대표 선수들에게 여러분 응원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과연 서남시찰은 몇 분 몇 초에 10명이 완주할 수 있을까요? 준비되셨죠? 자, 서남시찰 준비 시작! 캐캐캐 저 빨간색. 자, 기다리시고요. 두 번째 선수는 자기가 주워서 요거는 다 시간에 포함됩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예. 자, 던져주세요. 캐캐캐. 여기 또 캐만 나오시게. 네, 두 번 연속. 자, 다음 세 번째 선수 준비하고 계시고요. 기다리세요. 인수인계 한 다음에 받으세요. 세 번째 선수 던졌습니다. 오오오오. 시간이 많이 단축되죠. 모으면 아무래도. 예. 뒤로 돌아서서 던져주세요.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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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노란색. 아, 서남시찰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시간 좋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음 선수 던져주세요. 캐캐캐캐. 빨간색, 빨간색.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천천히. 예. 자, 자기가 던진 윷을 다음 주자에게 넘겨주는 것까지가 임무입니다. 자, 던져주세요. 오오오오. 야, 서남시찰 잘하면 많은 시간이 단축될 것 같습니다. 자, 장로님 잡으셨고 던졌다. 걸! 걸, 걸, 노란색, 노란색. 거기보다. 네. 아이고, 아이고, 참. 자, 몇 분 남았? 4분 남았습니다. 3분, 오케이. 던져주세요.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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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거기. 아, 시간 괜찮아. 자, 다음. 아홉 번째. 오, 오, 오. 마지막. 오! 빨리 갔다 오소. 마지막 이제 해먹으시길. 자, 이걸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예. 자, 서남시찰 기록 계측 결과 2분 20초 88 기록하셨습니다. 현재 서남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야. 자, 마지막 동남시찰. 자, 동남시찰이시죠? 예, 10분 일렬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6회 제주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체육대회 오전 마지막 경기 전략적 윷놀이 경기. 자, 이제 마지막 우리 동남시찰 대표 선수들의 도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